네, 안녕하세요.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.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잘 안 빠진 뱃살, 그리고 코어 강화 운동에도 좋고요. 최고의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. 집에서는 홈트레이닝을 할 수 있어요. 자, 먼저 누운 상태에서 자, 다리 90도로 올리세요. 그 상태에서 자, 손은 자, 뒤로 올리고, 자, 다리 밑으로 자, 올리면서 자, 올리고, 자, 반대 올리고, 빼주고 올리고, 다시 올리고, 다시 올리고, 가지랭이 사이로 자, 손을 터치해 주세요. 자, 수축이 될 때는 숨을 자, 내뱉어주고, 이완이 될 때는 숨을 들이마셔 주세요. 한 세트당 자, 10회, 5세트. 자, 이거를 계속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자, 내장지방, 이 뱃살, 그 다음에 똥배, 올챙이배까지 다 빠집니다. 최고의 운동입니다. 따라서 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